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마이너스 1.27% 하락, 코스닥도 마이너스 2.64% 하락하면서 야, 잘 버티던 증시가 결국은 큰 폭의 하락을 좀 보였고요. 미국 증시가 이제 금요일날 어제도 말씀을 드렸지만 목요일날 6%대 하락이 나오고 나서 그러고 금요일날 또 빠졌거든요. 한 2% 넘게 빠졌으니까 도합이 합치면은 한 8에서 9% 정도 하락이 나온 건데, 보통의 증시라면 일단은 뭐 보통의 증시가 아니기 때문에 6%대 하락이 일단은 나온 거고, 그렇다고 치더라도 투심이 이 정도까지 악화된 상황이 아니라면 이틀간 나스닥이 8에서 9%가 빠졌다면 기술적 반등이라도 1, 2%가 나와줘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면 오늘 미국 선물이 지금 양봉을 키고 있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지금 미국 선물 또 떨어지고 있는 거 보니까 와, 이거는 확실히 조금 심상치 않은 상황이다라고 보시는 게 맞을 것 같고, 결국은 이 증시도 지금 이제 이 하락 추세를 회복을 못하고 지속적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잖아요. 그래서 혹시 오늘 정도 하락이 좀 음봉이 하나 정도 더 나온다면 뭐 그 다음 날 수요일 정도가 되겠죠. 화요일이나 수요일 정도에는 뭐 기술적 반등이 좀 나올 수 있겠으나, 여기서 이런 식으로 추세를 회복하기 위해서는 결국에 시장의 어떤 뭐 상승 모멘텀이 발생이 돼야 되는데, 지금 뭐 눈 씻고 찾아봐도 시장을 상승시킬 만한 호재는 나오고 있지가 않죠. 유일한 지금 상승 모멘텀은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악재 해소. 그래서 뭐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뭐 악재 해소나 지금까지 시장 억누르고 있는 뭐 결국 이제 뭐 전쟁과 인플레이션은 다 연결되는 부분이니까요. 오늘 이제 유일하게 조금 바라고 있었던 게 5월 9일 전승절 기념으로 푸틴이 종전선언을 좀 해주느냐, 아니면 아예 전면전을 선포하느냐, 어떤 중요한 이벤트가 있었는데 일단 종전 이야기는 뭐 나오지가 않았고, 그렇다고 뭐 이제 전면전 비롯한 좀 더 공격적인 발언이 나온 부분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뭐 이제 시간에서 반등이 좀 나오고 있는 뭐 식량난 관련주들도 개별적으로 반등이 나오는 애가 있고, 이제 뭐 시간에서 상승이 뭐 전혀 미동도 없는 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 뭐 전면전 이야기는 좀 나오지 않았지만 어찌됐건 종전선언에 대한 이야기도 없었기 때문에 전쟁을 조금 더 이어가겠다라는 그렇게 이제 시장은 해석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뭐 미국 선물이 우리 증시 이제 열려 있는 동안은 한 마이너스 한 1%대에서 왔다 갔다 하다가 일단 지금 마이너스 아까 뭐 7, 8%까지 밀렸다가 조금 회복해서 마이너스 1.5 정도 밀리고 있는 상황이고요. 다시 이제 우리 증시로 돌아가서 이렇게 되면 이제 코스피는 박스권 하단을 깨고 떨어질 가능성이 매우 이제 높아진 상황이죠. 우리가 그 상승할 때 이런 저항대도 자꾸 두드리다 보면은 뚫리듯이 하락할 때 이런 어떤 지지 구간도 자꾸 자꾸 두드리다 보면 하방 돌파가 일어나기 마련이거든요. 근데 뭐 내일도 혹시 이제 밀리게 된다면 저점 박스권을 깨고 떨어질 것 같고, 그나마 이제 믿고 좀 최근 뭐 글로벌 증시 대비 상당히 강한 모습 보였던 코스닥도 오늘 이제 무너지면서 박스권 하단인 835포인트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코스닥도 확인을 한번 하러 갈 거기 때문에 요 구간에서 이제 지지가 어떻게 일어나는지, 그러니까 단순히 이제 우리가 뭐 차트만 보면서 양봉 하나 떴다고 추매가 들어가는 게 아니라 지지를 받고 당시 이제 시장의 어떤 뭐 모멘텀이 좀 발생이 되는지 그런 부분들을 확인하시고, 그러니까 뭐 단기 매매자들이 아닌 어떤 뭐 스윙이나 중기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요 구간을 좀 지켜주는 거 확인하고 조금 이제 비싸게 사더라도 추가 매수나 뭐 신규 매수, 뭐 포트폴리오 편입을 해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만약에 이제 이 구간을 뚫린다면은 또 이 아래 구간까지 열리는 거니까 지금은 굉장히 좀 신중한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시장이 이제 여기서 바닥을 좀 잡아가려는 의지를 보이려고 했다면 이때 FOMC 회의 때 50bp만 인상을 하겠다, 파월 의장이 75bp까지는 아직은 고려하지 않고 있다라고 발언 나오면서 시장이 이제 3% 이상 올랐을 때 음봉 하나 두 개 뭐 빠지더라도 요런 저점 구간은 재이탈하지 않고 이 정도에서 바닥을 좀 잡아줬어야 되는데, 일단은 추세적으로 이탈이 일어났기 때문에 지금 뭐 섣불리 저점을 좀 예측하기는 좀 힘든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생각했을 때 요날 이제 파월 의장의 75bp는 고려하고 있지 않다는 발언에 이제 시장이 환호를 하면서 올랐다가 다음날 그 이상으로 빠졌던 이유가 뭘까? 를 생각해 봤을 때 아마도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금리를 75bp까지 올리는 걸 이제 고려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은 반대로 생각하면은 아직 인플레이션이 고점에 오지 않았다라는 말로 시장은 좀 해석을 했다라고 저는 좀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그러면 이제 언제 시장은 진짜 바닥이 나올까를 생각했을 때 진짜로 우리가 지금 시장에 빠지는 이유이기도 한 연준의 빅스텝이 실제로 단행이 될 때 그때가 어떤 뭐 시장의 바닥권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은 우리가 저점을 예측하고 섣불리 공격적으로 뭐 포트폴리오를 뭐 신규 매수하거나 추가 매수하기에는 조금 더 이르다는 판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시장 상황을 지켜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이제 시장은 조금 사실 안 좋긴 하지만 제가 어제 이제 방송에서 관심을 가져야 할 테마로 말씀을 좀 드렸던 것들은 사실 거의 다 좀 강세를 보였던 것 같습니다. 일단 물론 이 부분은 좀 아쉬워요. 제가 방산주 봐야 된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빅텍이랑 스페코를 말씀드렸는데 오늘 한일단조가 <laughs> 올라버렸더라고요. 얘가 오늘 이제 대장을 하는 모습이었고, 일단 뭐 빅텍이랑 스페코도 이런 어떤 수렴의 구간에서 고개를 좀 돌려놨고요. 지금 북한이랑도 굉장히 어떤 냉전이 지속되고 있는 상황이라서 지금은 이제 미사일 쏘는 정도의 도발만 하고 있지만 여기서 좀 한 스텝만 더 나아가는 위협적인 행동이 가해진다면 얘네들도 충분히 튀어오를 수 있기 때문에 방산주도 계속 지속적으로 좀 보셔야 될 것 같고, 일단은 이제 뭐 문재인 정권과 지금 윤석열 정권의 가장 큰 뭐 차이점으로 볼 수 있는 것도 대북에 대한 정책이기 때문에 윤석열 정권 안에서는 방산주는 지속적으로 보실 필요가 있겠죠. 반대로 문재인 정권 안에서는 우리가 남북경협주를 봤다면 이번에는 뭐 대북주가 아니라 방산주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지금 요런 구간에서 접근하기 조금 뭐 이르다는 생각이 들고, 빅텍 같은 경우에는 뭐 이런 저항대 구간을 시원하게 좀 이렇게 돌파해주는 모습 이 나오면 접근 관점을 좀 가져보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제가 뭐 식품주들, 사료주들 얘네들은 뭐 오늘 이제 이벤트가 있었고 그 기대감으로 기술적 반등은 무조건 나온다라고 저는 생각을 했고, 어제 방송에서도 대부분의 지금 식품주들이 3음봉 혹은 4음봉의 상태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반등이 나올 자리다. 하지만 오늘 이제 4시인가 푸틴의 이제 뭐 그 연설이 있었고, 이제 종전선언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기술적 반등을 조금 넘어서면서 일단은 시간에서 대주산업이 상한가 들어갔고, 팜스토리도 한 8.5%, 얘도 상한가 닫았었다가 풀렸죠. 그리고 뭐 고려산업은 장중에 일단은 반등이 좀 나온 상황이었고, 근데 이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뭐 이렇게 종전선언을 안 한 것이지 그 뭐 이상 넘어가는 핵에 대한 이야기나 뭐 전면전에 대한 이야기는 그렇게 뭐 강력하게 나온 건 아니었기 때문에 얘네들도 뭐 몇 종목은 가고 또 다른 종목들은 또 안 가고 이렇게 좀 개별적인 모습을 보였던 것 같아요. 내일 시장 분위기가 또 어떻게 보면 또 중요할 수도 있겠습니다. 앞으로 이제 뭐 러시아의 군사 어떤 뭐 작전의 형태가 지금까지 이제 해왔던 뭐 특수작전의 형태로 계속 진행이 될지, 뭐 진짜로 뭐 전면전이 될지, 핵전술이 사용할지에 따라서 얘네는 추가적으로 시세가 이제 나오느냐, 아니면은 기술적 반등이 어느 정도 좀 나왔다가 또 죽느냐, 이렇게 좀 판가름이 날 것 같고요. 일단 뭐 접근을 해볼 만한 급소는 이런 어떤 삼운봉의 자리였기 때문에 어제 혹은 오늘 뭐 시초가 정도가 됐을 것 같아요. 어제 충분히 얘네들은 제가 멘트를 좀 드렸습니다. 반등이 나올 자리라고. 대신에 굳이 뭐 한일사료나 현대사료 시세 다 내고 이제 죽어가는 종목이거든요. 이런 애들은. 물론 뉴스에 따라서 다시 뭐 이렇게 움직일 수도 있겠지만 이미 두 파동 대시세가 나온 애들이기 때문에 굳이 얘네들을 공략할 필요는 없다. 일전에 좀 끼가 있었던 한 파동에서 한 두 파동 정도만 나온 뭐 대주산업이나 팜스토리, 뭐 고려산업 요 정도를 공략해보는 게 좋을 것 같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었는데 뭐 시간에까지 합치면 거의 다 이제 말씀드린 대로 반등은 좀 나와줬고요. 그리고 그 방송 기억하시는지 모르겠어요. 한 1주에서 2주 전 정도에 제가 했던 방송인데 식량난 관련주 중에서 팜유 쪽은 저는 엄청 적극적으로 그렇게 볼 것 같지는 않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식용유 뭐 수출 제한에 관해서 뉴스가 계속 나오다가 요때쯤인가요? 제가 기억하기로 요날 아니면 요날, 이제 수출 제한까지는 하지 않겠다라는 뉴스가 좀 있었어서 그거 뉴스 제가 읽어드리면서 악재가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뭐 악재라기보다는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을 가져갈 수 있는 모멘텀이 사라질 수도 있는 거기 때문에 팜유 관련주들은 뭐 좀 제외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말씀드렸었고, 뭐 석탄 부족 뉴스는 어제도 좀 나왔어가지고요. GS글로벌도 조금 더 볼 수 있기는 하나 요런 자리들이 사실은 되게 메리트 있는 자리는 아닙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고가권에서 뭐 3음봉, 4음봉 떨어지면서 막 조정 눌림이 뭐 20, 30% 나온 이런 구간들이 매력적인 자리인 거지. 그 GS글로벌 같이 이렇게 이제 고가권에서 좀 갈듯 말듯 하고 있는 자리들은 사실 뭐 갈 수도 있겠지만 못 가고 조정이 나왔을 때 어떤 뭐 큰 폭의 음봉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애들은 차라리 이런 구간을 뚫어줄 때 보는 게 낫지, 이런 뭐 눌림목 자리라고 해서 들어가기에는 조금 부담이 있다. 그 다음에 이제 농기계 관련주인 TYM도 일단 내일 뭐 5일선을 좀 지키고 돌림 반등이 이렇게 이제 나오느냐, 아니면 내일 5일선이 이렇게 올라올 거니까 깨고 이렇게 이제 일단 추가 조정이 나오느냐, 어떤 기로에 좀 있는 것 같고요. 지금 시간에서 식품주들이 움직였음에도 불구하고 조금 뭐 좀 내렸어요. 마이너스 한 1.2% 정도. 그래서 아마 내일 5일선을 깨고 시작하지 않을까 싶고, 그렇게 되면은 뭐 이렇게 이제 조금 추가 조정이 나오면서 이렇게 눌렀다가 이렇게 이제 반등이 돌아 나가는 그림과 갭하락하고 이렇게 있다가 이런 식으로 이제 뭐 양봉을 좀 말아주는 그림, 둘 중에 하나가 어떻게 이제 진행되는지 보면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얘는 저는 일단 뭐 단기 과열도 하나밖에 안 떴고 웬만하면은 자리가 나오면은 공략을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 되게 좀 괜찮은 종목입니다. 트레이딩의 영역으로 좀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나프타 관련주인 에코플라스틱도 오늘 뭐 거래량 이렇게 이제 좀 감소해줬고 이런 식으로 뭐 기술적으로 양봉 하나 정도는 나올 수 있는 대응 어떤 기준점은 5일선을 잡고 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늘의 저가나 이렇게 이제 5일선이 내일 올라올 거니까 여기를 이제 깨지 않고 흐름이 좀 이어지는지, 그러다가 이렇게 이제 반등이 나오는지 그런 부분들 체크하시고, 지금 오늘 뭐 제가 설명드릴 테마는 사실 전쟁 테마랑 그리고 뭐 이제 뭐 정치 테마, 원전 뭐 요 정도 빼고는 딱히 제가 설명을 안 드리려고 합니다. 왜냐면은 이런 어떤 시장이 안 좋을 때 시장을 이길 수 있는 테마 외에는 쳐다도 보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괜히 지금 뭐 시장 저점이 어딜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시장이 좀 상승을 해야만 힘을 쓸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은 들어갔다가 계속 뭐 물타기 하고 괜히 어떤 큰 손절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어제 뭐 이제 뭐 로봇 관련주도 그렇고 다 제가 결국은 이런 애들 버티다가 시장이 하락할 때 같이 뭐 이렇게 부러질 수밖에 없다라고 좀 다 말씀드렸던 종목이죠. 일동 애들만 빼고 <laughs> 일동 애들은 아무리 봐도 수상한데 접근은 안 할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애들이잖아요. 어제 방송에서. 근데 역시나 오르더라고요. 근데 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악재가 해소되지 않은 종목들은 저는 아무리 간다고 해도 잘 매매를 하지 않는 스타일이고, 매매를 하더라도 이제 장중에만 단타로, 오버나이트은 절대 하지 않는다. 다시 돌아와서 이제 시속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애들이 이제 얘네들이잖아요. 우크라이나 재건 복구 관련주인 대모랑 뭐 현대에버다임 이렇게 있는데, 장중에 그 종가 다가오기 좀 전에 얘가 갑자기 한 2시 정도 가까워가지고 쏘면서 괜히 또 시장에서 이거 뭐 종전선언이 나오는 건가? 라고 심리가 좀 발동이 됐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면서 그 사료주들이 조금 눌림이 나왔다가 얘네들 죽고 다시 종가 다가오면서 사료주들이 반등이 나왔죠. 얘네는 또 당연히 이제 전쟁 테마랑 시속 게임을 할 수밖에 없는 테마기 때문에 시간에서 좀 좋지 않은 모습을 좀 보였고요.
얘네들도 뭐 끼는 좋아가지고 저도 계속 보곤 있는데 뭐 대모도 한 이 정도 가격대까지는 밀려야 될 것 같고요. 하루 이틀 더 음봉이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 이런 정도 구간까지 좀 기다려봐야 될 것 같고, 오늘 움직임만 보면은 이제 대모가 경고 먹어서 그런지 현대에버다임이 좀 약간 대장 역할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얘도 한 11선이 이렇게 이제 조금 올라오면 이런 구간에서 한번 접근 타점을 잡아 봐야 되겠죠. 아무래도 얘네들이 이제 시속 게임을 할 거기 때문에 사료주들이 뭐 또 기술적 반등 나왔다가 또 죽는 구간에서 얘네들 또 눌림 있다가 사료주들 죽을 때 돌림 반등이 또 나올 수 있으니까요. 요 시소를 박자를 좀 잘 타야 될 것 같고, 이제 6월 지방선거 앞두고 정치 테마주들도 뭐 봐야 되겠죠. 근데 아직은 조금 더 저는 지켜보고 나서, 그러니까 그 정치 테마주들이 바닥권에서 이렇게 이제 고개를 들었다가 이렇게 이제 한번 뽑고 그냥 죽어버리는 경우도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뽑고 예를 들어 뭐 최소한 이 정도의 흐름, 뽑고 이런 어떤 장기 평선이 241선을 훼손하지 않고 이런 박스 구간에서 좀 지지해주면서 뭔가를 기다리는 듯한 그런 흐름을 좀 만들어가면 그때 가가지고 접근에 대한 관점을 저는 조금 갖는 게 좀 더 안전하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 일단 뭐 지엘팜텍 같은 경우는 어제 뭐 여성 호르몬제 CMO 뉴스 나오면서 일단 오르긴 했는데 이재명 테마주인지 요 개별 재료로 오른 건지 아직까지는 조금 불명확합니다. 그래서 일단 뭐 프리엠스나 토탈소프트는 확실히 이재명 테마로 오른 게 맞기 때문에 일단 이렇게 세 종목 정도 놓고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러니까 얘네들도 뭐 프리엠스도 121선 뚫고 좀 안착하는 모습, 토탈소프트도 뭐 이런 구간에서 이제 이렇게 뽑았다가 이렇게 죽을 수도 있기 때문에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지 않고 지지받고 돌아나가는 게 확인이 되고 접근하는 게 좀 더 안전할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안랩도 요때 참 멋있는 모습 보였는데 반등 없이 쭉 밀렸다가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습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오늘 사실은 한 요 정도까지는 눌렸어도 뭐 그렇게 이상한 흐름은 아니거든요. 뽑고 누르고 뽑고 누르고 이런 식으로 또 이렇게 갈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오늘 좀 과하게 빠졌어요. 근데 이게 뭐 시장 영향 받아가지고 빠졌을 수도 있기 때문에 일단 하루 이틀 정도는 조금 더 흐름을 지켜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뭐 21선 조금 훼손하더라도 이런 구간에서 갑자기 이런 식으로 양봉을 다시 만들어주면서 이렇게 채워 올라간다. 그러면 12만 원 깰 때 웬만하면 공략을 좀 해봐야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 그런 종목이고요.
그 다음에 야, 원전주가 히트죠. 우진 때문에 저도 뭐 기프티콘 진짜 엄청 받았습니다. <laughs> 그리고 한신기계는 다른 원전주들 다 가만히 있을 때 혼자 너무 독보적으로 올라서 얘는 이제 다른 쪽으로 수급이 쏠리면, 그러니까 한신기계가 대장 역할을 계속 해오다가 얘가 대장을 뺏기는 순간 그 다른 종목으로 대장을 차지한 종목으로 수급이 쏠릴 거예요. 혹은 뭐 계속 그 전체적으로 수급이 순환매가 돌면서 다른 쪽으로 수급이 퍼지게 되면 지금까지 독보적인 상승 역할을 해왔던 한신기계는 빠질 수밖에 없다라는 말씀을 어저께 드린 겁니다. 그래서 한신기계는 조정이 나올 수 있으니, 그러니까 너무 고가권이니까 좀 조심하시고 대장이 우진으로 바뀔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린 거죠. 어제 방송 그리고 엊그제 방송, 여기 이제 차트 제가 그어 드리면서 요날 방송하지 않았습니까? 이 거의 이제 1년 동안 박스를 만들어 놨어요. 이렇게. 그리고 1,500원, 12,000원 이 구간이 이제 저항대잖아요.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맞고 떨어지고. 그런 자리를 지금 어떻게 보면 시장에서 가장 강하고 핫한 테마인 원전 테마를 등에 업고 대장이었던 한신기계가 고점인 상황에서 얘가 여기를 뚫어준다? 그럼 얘는 무조건 간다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어제도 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박스를 돌파한다면 완전히 이렇게 가격 레벨이 이제 퀀텀 점프가 되면서 한 그리드가 이제 달라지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박스로 움직이다가 이렇게 이제 박스로 움직일 가능성이 크다라고 어제 멘트 드렸는데 뭐 거의 그대로 움직임이 나왔죠. 그래서 이제 원전주들 앞으로 그냥 뭐 일단은 우진이 꺾기 전까지 계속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우진이 꺾일 때 다른 뭐 예를 들어 서전기전이나 뭐 보성파워텍 지금 좀 약간 준비 중인 애들 있죠. 얘네가 치고 나오는지 아니면 우진이랑 같이 꺾이는지 이걸 보셔야 돼요. 우진 꺾일 때 얘네들이 만약에 같이 꺾이면 그때는 아, 원전주들 잠깐 쉬어갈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하고 공략을 멈추셔야 되는 거고요. 우진이 꺾이는데 만약에 그 대장 자리를 다시 뭐 예를 들어 보성파워텍이나 일진파워 같은 애들이 치고 올라온다. 그럼 그때는 아, 어떤 놈이 대장할까만 째려 보시면 되는 겁니다. 네, 그리고 뭐 어제 건설 관련 뉴스가 좀 있어가지고 오전에 좀 갈 수도 있겠다 생각했는데 사실 조금 뭐 상승이 있긴 했었거든요, 오전에. 뭐 분봉으로 보셔도 시장 대비 꽤 강한 모습을 보였죠. 근데 결국에는 이런 어떤 뭐 저항 구간을 뚫지 못하고 무너지는 모습을 보면서 아, 건설주도 당분간은 조금 힘들 수 있겠구나라고 저도 생각을 해서 다시 이제 요 박스 안으로 들어와 주기 전까지, 예를 들어 이제 동신건설로 치면은 이렇게 이제 횡보 흐름을 가져가다가 오늘 일단 무너졌잖아요. 그래서 이 박스의 하단 가격, 요 가격대를 다시 이제 돌아 나가서 양봉으로 뚫어주기 전까지는 조금 건설주들도 관망하는 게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나머지 테마는 이제는 볼 필요가 없습니다. 언제까지? 시장이 어느 정도 안정세를 찾고 반등 구간으로 접어들 때까지, 그때 전까지는 뭐 이제 전쟁 테마랑 뭐 에너지 관련주, 그리고 뭐 우크라이나 뭐 복구 관련주랑 해가지고 뭐 시속 게임 정도 박자 맞춰보는 거 정도, 그리고 뭐 정치 테마주, 그리고 원전, 요거 외에는 뭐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저희 이제 무료 체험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이쪽으로 카톡 주시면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고요. 좋아요 좀 많이 눌러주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